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입니다. 집을 하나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주 전망 좋은 위치에 향도 좋습니다. 정남향이 되겠는데요. 아주 예쁘게 집을 지어 놓으셨습니다. 목조주택으로 지으셨는데요. 손수 지셨답니다. 정성이 들어갔겠죠. 일단 대략적인 개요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 면적이요, 육백육십사 제곱미터, 평으로는 이백 평 땅이 되겠네요. 음, 대지로 계획관리로 관리가 되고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예쁜 건축물의 면적은 팔십사 점 육 제곱미터, 평으로는 이십육 평짜리 집이 되겠습니다. 윗부분에 다락방이 하나 달-, 딸려 있는데 그 부분도 아주 유용합니다. 그것까지 치면 굉장히 넓은 평수가 되겠고요. 목조주택으로 잘 지으셨고요. 외부는 세라믹으로 마감을 하셨어요. 방음에도 좋고 단열에도 좋고 목조를 보호하는데 아주 최적인 재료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을 뿌려서 뭐 오염물질이 묻으면 닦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음, 방이 두 개고요. 화장실이 두 개, 그리고 다용도실, 아주 넓은 다용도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주방 거실, 그리고 다락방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전망이 좋다는 거죠. 굉장히 좋습니다. 해발이 한 오백삼십 미터 정도 되는데 그냥 완만한 길을 올라오시면 지금 여기에 다다르시게 되는데 해발이 오백삼십 미터면 굉장히 쾌적하죠. 뽀송뽀송하고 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요, 측면에 이렇게 야산이 접하고 있어요. 예쁘죠? 지금 요 부분, 요 부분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겁니다. 지금도 시원한 바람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데, 어, 너무 좋습니다. 그러시고요. 식수는 일단은 지하수를 드시게 됩니다. 광역 상수도가 이제 요 주변까지 들어와 있는데 조만간에 아마 개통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그거는 필요하시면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또 아주 설계를 직접 지으셨으니까요. 설계를 아주 꼼꼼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각 부분마다 씨씨티비 배관까지 다 빼놓으실 정도로 이렇게 아주 세세하게 설계를 하셨답니다. 그리고 접근성도 좋습니다. 둔내 아이씨까지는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돼 있고요. 케이티엑스 둔내역까지도 한 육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가시면 또 시내 있고요. 면사무소도 있고 모든 먹거리, 즐길거리가 거기에 다 있죠. 시장도 봐오실 수 있고 오 일마다 장도 열립니다. 자, 요렇게 한번 보실게요. 일단 기본 정리는 다 끝났습니다. 여기가 주차장 자리가 되겠죠. 차 두 대 원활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쪽 흙 부분으로 보이는 부분은 텃밭입니다. 텃밭도 굉장히 넓죠. 텃밭 저 끝으로 수도꼭지 만들어 놓으셔서 물 주시는데 편안하겠죠. 자, 지하수 관정이 보이고요. 앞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조경을 화단을 꾸며 놓으셨는데 그 부분도 굉장히 예쁘죠. 자, 보십시오. 앞쪽에 이런 전망입니다. 아주 시원하게 탁 트인 느낌입니다. 측면으로도 자, 이렇게 나지막한 산이 삥 둘러 있죠. 자, 푸르름 안에 쌓여 있습니다. 지금 저쪽 측면도 그렇고 거기에다 이렇게 집을 예쁘게 지어 놓으셨네요. 자, 잔디밭 조성해 놓으셨고요. 잔디가 벌써 뿌리를 내렸어요. 보니까 한번 싹 깎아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측면으로도요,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죠. 이 부분은 어떻게 이용하실지는 이제 오셔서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뭐 땅 욕심이, 농사 욕심이 많으시면 밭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여기다 뭐 조금 비닐하우스나 뭐 이런 거 필요하시면 어, 좋죠. 비닐하우스, 집 옆에 비닐하우스를 져놓게 되면 거기서 가족들 모이셔서 고기도 구워 드시고 이런 공간 되게 좋습니다. 자, 측면에 이런 숲, 숲을 옆에 두시고 가족분들이랑 같이 깔깔 하시면서 <laughs> 약주도 한잔 하시고 그러면 너무 좋겠죠. 자, 이렇게 깔끔한 위치에 집을 아주 잘 지어 놓으셨어요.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십이 년 구월에 준공이 됐네요. 이십이 년 구월에 준공이 됐으니까 이제 새로 지어서 새 주인을 기다리고 계신 거죠. 자, 데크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주 넓게 빼 놓으셨고요. 자, 요렇게 어우, 데크를 아주 시원하게 뽑아 놓으셨네요. 자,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어, 현관문 두툼하고 육중합니다. 단열에도 좋을 거고요. 측면으로는 세 칸짜리 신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문이 굉장히 세련됐어요. 보통 이렇게 좀 약간 저렴한 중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 아주 깔끔한 느낌의 중문이고요. 아주 부드럽게 열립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자, 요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되겠죠. 저쪽 앞쪽 면으로는 저렇게 원목으로 포인트를 주셨는데 그 느낌도 굉장히 좋고요. 보시면 조명도 신경을 꽤 쓰셨어요. 자, 안에 가시면 안에서는 이런 전망 보실 수 있죠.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푸르름이 저기 하늘색하고 또 산에서 주는 푸르름하고 이렇게 딱 대비가 좋죠. 아주 음, 깔끔한 느낌입니다.
자, 측면에는 이렇게 <laughs> 소나무를 좋아하셨나요? 요 인테리어 개념으로 이렇게 어, 요 느낌도 좋, 좋습니다. 아주 바깥에 나가면 실물의 소나무를 보실 수가 있고, 안에 들어오시면 또 이렇게 꼭 실물 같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측면으로 보시면 이거는 어디 설악산인 것 같은데, 자, 아주 시원합니다. 자, 악기를 다루신답니다. <laughs> 여기 와서 연습, 집 관리하시면서, 어, 이제 남는 시간에 이제 연습하신다 그래요. 자, 여기가 안방이 되겠습니다. 자, 안방 역시 천정 부분 측면에서 포인트를 원목으로 주셨는데 느낌이 좋죠. 자, 그리고 시스템 창호를 사용하셨어요. 요게 지금 어, 삼중유리 같은데, 아이고, 제가 아, 요렇게 요렇게 열리네요. 삼중유리 같습니다. 어, 좋죠. 단열도 좋고, 어, 바깥 소리가 안 들립니다. 새 소리가 들리다가 문을 닫으니까 딱 그치네요. 앞쪽에 펼쳐지는 요 산도 좋죠. 이렇게 돌아서시면요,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을 들어가는 완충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화장대 개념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요 느낌 참 좋죠. 그 다음에 이쪽은 보시면 어, 세 칸짜리 요거 참 좋은 공간입니다. 요, 요 부분 좋죠. 뭐 속옷 같은 거 여기다가 이렇게 두셨다가 씻고 나오셔서 여기서 갈아입으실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좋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부부 욕실이 되겠습니다. 음, 포인트를 참 이쁘게 잘 넣으시네요. 타일도 한쪽 면은 이렇게 포인트 타일을 쓰셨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가 보겠습니다. 음, 주방입니다. 일자 형태고요. 그 다음에 측면으로는 냉장고 부스랑 키 큰 장, 밥솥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삼 구 인덕션으로 요리하십니다. 그리고 어, 요 수전을 굉장히 고급진 걸 쓰셨네요. <laughs> 이렇게 누르면 아, 여기 전환이 되는 요 버튼인 모양입니다. 아, 이쪽 창문하고 저쪽 문을 열어놓으니까 아주 바람이 시원하게 통합니다. 어, 조명을 여기 한 세트인 모양입니다. 저쪽 조명하고 여기 주방의 조명하고. 어, 냉장고 부스가 두 개네요. 저쪽에 하나 있고, 요즘에 이제 냉장고가 김치 냉장고가 하나 기본으로 딸리니까 두 개를 설계를 하셨네요. 자, 그것도 신경 많이 쓰셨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작은 방이 되겠습니다. 작은 방 역시 한쪽 측면에 음, 이렇게 나무로 마감을 하셨어요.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이 다용도실인데요. 뭐 김치냉장고나 얼마든지 집어넣으실 수 있죠. 그리고 한쪽으로는 이렇게 물 쓰실 수 있도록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놓으시고, 예, 이렇게 애벌 빨래 같은 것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공동 욕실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넓죠? 자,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게 이 층으로 올라가는 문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거를 문을 안 닫으시죠? 뚫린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는데, 음, 요거 방에 어떤 그 기능을 하기 위해서 요걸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걸 딱 닫으시면 위에는 별도의 공간이 됩니다. 그래서 계단 이렇게 올라가시면, 자, 이건 뭐 굉장히 큰 방이죠. <laughs> 어이구, 뭐 제가 이렇게 서도 지금 이 측면까지도, 지금 이 부분까지도 머리가 닿질 않아요. 음, 이건 뭐 방의 기능을 충분히 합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도, 아, 다락에서도 지금 바깥에 요런 전경, 요런 푸르름 눈에 들어옵니다. 여긴 창고 개념이죠. 예, 측면에 자, 이렇게 창고 개념으로 오래 안 쓰시는 집 넣어놓으시면 되고, 습기나 요런 거 염려가 되셔서 통풍구를 다셨군요. 환풍기는 아니고 이렇게 숨을 쉽니다. 목조주택은 숨을 쉬어야 된대요. 그래서, 어, 통풍이 이제 중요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공기가 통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를 하셨어요. 자, 뒷면으로도 이렇게 좋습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악기를 갖다 놓으니까 집하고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시골 오시면 악기 하나씩 하시면 좋습니다. 드럼도 이렇게 무료로 가르쳐 주고요. 색소폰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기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오시면 아주 즐거운 생활이 펼쳐집니다. 자, 앞에 요런 전망. 아, 저는 요 옆에 요 산이 너무 좋네요. 굵은 나무들, 뭐 소나무하고 활엽수들이 아주 빼곡합니다. 시원한 공기가 느껴지는데, 자, 그러면 정리 다시 한번 할게요. 이렇게 돌아서 집 보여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예쁘죠? <laughs> 어, 내내 이렇게, 어, 새뜻한 느낌이 듭니다. 설명드리면서도. 음, 이백 평에 이십육 평짜리 집이 되겠습니다. 위쪽에 다락 공간까지 치면 굉장히 큰 공간이 되겠고요. 방이 두 개, 화장실이 두 개, 아주 커다란 쓸모있는 다용도실, 주방, 거실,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조망이 참 좋고요. 해발이 오백삼십 미터 좋죠. 그 다음에 측면에 제가 계속 입에 침이 마르도록 말씀드리는, 어, 시골에 오셔도요, 이렇게 산이 안 붙어 있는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붙어 있으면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눈에 들어온 푸르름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식수는 지하수, 지하수 드시게 될 거고요. 그리고 설계 아주 꼼꼼하게 잘 하셔서 뭐 씨씨티비 나중에 다실 때 따로 선 빼실 일 없도록 다 미리미리 배관을 해 놓으셨답니다. 둔내 아이씨까지는 한 오에서 육 분 정도, 또 둔내 역까지도 한 육에서 칠 분 정도 걸리시는 걸로 돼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년도 구월 달에 준공이 된 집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오셔서 꼭 한번 보시고요. 아주 단정한 환경입니다. 주변이 이렇게 아주 새뜻합니다. 딱 떨어지는 환경입니다. 오셔서 여러 가지를 얻으실 수가 있겠어요. 좋은 공기, 또 쾌적한 기후, 예, 너무 좋겠죠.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공인중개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